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쥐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첫 수업을 진행할 은희쌤입니다. 아, 오늘 첫 수업의 메뉴는요, 어, 팽이버섯, 게살, 토마토, 냉채예요. 팽이버섯은 우리가 몸에도 굉장히 좋고 다이어트 음식으로 굉장히 유명하다는 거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팽이버섯, 게살, 토마토와 함께 오늘 첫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의 재료는요, 어, 앞에 제가 준비해 온 것처럼 팽이버섯 준비되어 있고요. 팽이버섯 두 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게살, 시중에서 파는 게살 찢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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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놨어요. 그 다음에 토마토는 방울토마토도 어, 할 수도 있고요. 혹시 방울토마토가 없으면 그냥 토마토로 예쁘게 잘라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베이비 채소는 예쁘게 손님상에 올려놓을 수 있는 어, 예쁜 그 데코레이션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소스로는요, 어, 참기름, 그 다음에 식초, 설탕, 소금, 그 다음에 깨소금입니다. 소스는요, 굉장히 저칼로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냉채의 그 새콤한 맛이 곁들여져 있는 냉채입니다. 자, 요 깨소금이 들어가서 고소한 맛과 그 다음에 참기름, 그 다음에 식초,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토마토는 제가 이렇게 방울토마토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여러분, 어, 방울토마토가 없다고 하면 이 큰 토마토로 모양을 내는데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어, 저는 이렇게 예쁜 깍둑썰기로 잘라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도 되고요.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이용한다면 이런 모양으로 잘라도 되고, 어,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하면 모든 거는 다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소스를 만들면 됩니다. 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그럼 이제부터 저칼로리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참기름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참기름 이 큰 스푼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많이 들어가죠? 만약에 그 샐러드 양이 적으면 이것도 줄이셔도 돼요. 음. 자, 그리고 제 깨소금을 넣을게요. 깨소금도 자, 하나, 둘, 셋, 넷. 참기름과 깨소금은 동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식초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조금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레몬즙이 있으면 레몬즙을 넣으셔도 굉장히 풍미가 있겠죠. 자, 레몬즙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설탕은 제가 세 스푼을 넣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소금은, 소금은 약간, 약간만 넣으셔도 돼요. 자, 소금은 저 작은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습니다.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지으면 다 끝이에요. 이 소스가 굉장히 쉽고 또 이게 마요네즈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고 어, 참기름도 몸에 좋고 깨소금도 몸에 좋고 식초도 몸에 좋고 다 이게 칼로리가 어, 많이 있는 게 아니라서 우리 다이어트하는 음식으로는 굉장히 최고고요. 그리고 손님 초대용으로도 굉장히 손색이 없습니다. 아마 손님들이 먹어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예쁘게 담아놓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스를 또 만들었고요. 그리고 재료를 이렇게 다 분리를 해놨습니다. 자, 손님 초대가 있을 때는 예쁘게 담아놓으셔도 되고, 어, 만약에 그냥 버무려서 올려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담아놓도록 해볼게요. 먼저 저는 팽이버섯을 먼저 밑에 깔아볼게요. 이렇게 깔아보고요. 그리고 게살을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이게 팽이버섯의 아삭아삭하고 그 팽이버섯의 그 향과 이 게살의 그 게살의 그 살과 함께 어, 먹어보는 그 맛이 굉장히 독특해요. 우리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어, 재료도 그렇게 구하기 어려운 재료도 아니니까 우리 음, 샐러드 되게 맛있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위에다가 토마토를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뭐를 담아낼 때는 약간의 소복한 그 느낌이 들어야 굉장히 음식에 품, 어, 멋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여러분, 아, 이렇게 팽이버섯 게살 토마토 냉채가 완성됐습니다.
어, 굉장히 쉽죠? 그리고 어, 살이 쏙쏙 빠지는 듯한 느낌도 들고 이렇게 손님 초대용으로도 손색 없는 어, 냉채가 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해서 팽이버섯, 게살, 토마토 냉채가 완성됐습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뱃살이 쑥쑥 빠지는 냉채 어, 오늘 요리였습니다. 재료도 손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소스 또한 저칼로리로 우리가 손쉽게 구입할 수 있는 걸로 손님 초대용 또 우리가 다이어트 음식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요리로 우리 함께 만나볼게요. 안녕!